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할머니 댁은 경상북도 상주시 모동면, 모동면에 있는 자연을 한번 보겠습니다. 새싹이 나는군요.
너무 길게 하면 안 되는데. 응. 응. 설명해. 설명해. 어?
이거는 장작입니다.
그래, 겨울 동안.
겨울 동안 생활한 것인데요.
우리,
되게 나무가 아주 크네요. 복숭아 나무.
응, 가까이 가서 찍.
따다다다다다.
이제 복숭아, 복숭아 왜 준비 중이라고.
복숭아는 아직 싹이 나지 않아서 준비 중이옵니다.
간다. 한, 저, 한.
빨리 가, 빨리 가. 잠시만 양해 바라십니다. 이것은 바로 감, 감나무고요. 좀 하면, 좀 있으면 이런 것이 되게 싹도 나고 잎도 나고 할 것입니다.
물, 물.
물방울이 달려있네요.
물 차 있어요. 보이나? 비 온 뒤에.
비온 뒤에 지금 하고 있네요.
응, 물방울.
감나무들이 더 들어서 있고 소리 들리시죠? 자, 하이라이트! 산이 이렇게 있군요.
개도 짖습니다.
개도 짖고 있습니다. 좀 어두울 수도 있어요. 양해 바라십니다.
이제 끄다가 저 가서 또 하자.
이것은 밭입니다.
응.
꽃입니다. 예쁘죠?
아, 차 온다.
네, 옵니다. 차가 오네요.
예?
아름다운 풍경이군요. 집들도 들어서 있고 산에 연기가 피어 올라왔습니다. 이건 태양열 주택입니다. 태양열을 하고 있는데 지금 태양이 빛나지 않는군요. 예쁜 개나리가 피었습니다. 봄을, 봄 소식을 알리는군요. 봉오리가 피어 올라오고 있습니다. 되게 예쁜데요?
시골 담장이죠.
시골 담장입니다. 쫙 들어서 있네요. 예쁜 꽃이 피었어요. 안녕하세요. 이건 포도나무입니다. 아직 열매가 열리지 않았는데요. 아직 준비 중입니다. 함께 가보시지요. 예쁜 나무와 식물들. 보이시죠, 이것?
새뽕, 새봉오리.
봉우리 나왔습니다. 잠시만. 예쁘세요? 꽃봉오리가 또 피었네요. 자,
아, 여기 다 세상 왔다.
여기도 새싹이 많이 나왔어요. 밑에도 있고요.
음.
다시 한번 가보시지요. 오, 하이라이트입니다. 예쁘시죠? 자, 한번 가, 시내가로 가보겠습니다.
시내가로 갑니다. 소리가 들리시나?
소리가 들리시나요? 점점 더 하이라, 하이라이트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자연산 나물들. 자, 하이라이트에 도착하였습니다. 비 덕분에 엄청나게 센 발, 센 물결이 나오는데요.
물이 얼마나 깨끗하나.
물이 아주 깨끗해요. 여름에는 오셔서 물놀이 해도 되겠습니다. 엄마 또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아, 일단 스탑합니다.
음, 여기 가서 이렇게 쫙 찍어. 이거, 이거. 뒤로 와, 뒤로 와, 뒤로 와봐. 아, 좋아. 아, 이쪽으로 와봐. 여기서 조금 이따가 나와. 걔가 뒤돌아서 이렇게 뒤돌아서 뒤돌아서. 기, 기.
이상으로 오늘은 마치겠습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지금까지 감사하였습니다.